안녕하세요. 살다 보면 정말 소통이 어려운 사람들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과 대화하다 보면 답답함이 밀려오고 때로는 마음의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그런 상황에 놓였을 때 더 이상 혼자 힘들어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은 소통이 어려운 상대를 만나도 마음 상하지 않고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의 정신 건강과 평온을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대화는 단순히 상대방을 설득하는 기술을 넘어 우리 자신의 내면을 지키는 지혜로운 방법을 터득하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어떤 사람들을 소통이 어렵다고 느끼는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주변에 이런 분들이 계신가요? 혹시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직장에서, 혹은 가족 관계에서 이런 경험을 해보셨나요? 예를 들어 자신의 의견만이 옳다고 굳게 믿으며 다른 사람의 이야기는 들으려 하지 않는 분들. 이런 분들과의 대화는 마치 외로운 독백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세계에 갇혀 외부의 어떤 정보도 받아들이려 하지 않는 강고한 성벽을 두른 듯 보입니다. 마치 벽과 대화하는 듯한 느낌을 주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대화가 진행될수록 우리의 에너지를 고갈시키고 지치게 만들죠. 우리의 진심과 노력이 허공에 흩어지는 것 같은 허탈감마저 안겨줍니다. 또 어떤 분들은 자신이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자신이 직접 경험하지 않았거나 전문 분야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에 대한 정답을 알고 있는 듯 행동합니다. 아무리 좋은 의견을 제시해도 이미 결론을 내린 채 우리의 말을 듣지 않으려 하죠. 그들의 귀는 닫혀 있고 입만 열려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내로남불이라는 말처럼 자신에게는 관대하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는 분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신이 실수를 했을 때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실수라고 변명하지만 타인이 같은 실수를 저지르면 무능함의 증거로 몰아세우는 식이죠. 이런 분들과의 대화는 균형을 잃기 쉽고 결국에는 감정적인 소모로 이어지곤 합니다. 논리적으로 반박하려 해도 이미 감정적인 장벽이 높게 쌓여 있어 의미 있는 소통 자체가 불가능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때로는 사회생활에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방어적인 태도를 보이는 분들도 있습니다. 특히 책임 소재를 중요하게 여기는 문화에서는 더욱 그렇죠. 상대방의 말에 대해 습관적으로 반대 의견을 내비치거나 자신의 의견을 고수하며 책임을 회피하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이런 분들의 마음속에는 어쩌면 자신을 지키려는 무의식적인 노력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과거의 상처나 실패 경험이 그들을 더욱 방어적으로 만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신보다 서열이 낮다고 생각하는 사람의 의견은 쉽게 받아들이지 않고 자신이 틀렸다는 것을 인정하기 어려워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런 분들과의 대화는 존중보다는 우위를 가리려는 싸움이 되기 쉽습니다. 그들에게 있어 의견 대립은 자존심의 문제이자 권력 다툼의 장으로 인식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을 가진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은 분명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매번 포기하거나 상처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분들과는 정말 말이 통하지 않는 걸까요? 설득을 포기해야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우리의 감정을 지키면서 동시에 상대방과의 관계를 완전히 단절하지 않는 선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모든 대화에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을 필요는 없습니다. 때로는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를 잃지 않는 것입니다. 아무리 답답해도 정면으로 비판하거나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것은 상황을 더욱 악화시킬 뿐입니다. 싸움은 싸움을 낳고 감정적인 대립은 더 깊은 골을 만들 뿐입니다. 오히려 상대방의 의견을 일단 경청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표현해 보세요. 예를 들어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네요. 혹은 말씀하신 부분은 일리가 있습니다와 같이 말이죠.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시도 자체가 대화의 물꼬를 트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부드럽게 자신의 의견을 덧붙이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마치 강한 바람이 아닌 부드러운 바람이 나무를 흔들듯이요. 강력한 직설화법 대신 저는 라고 생각합니다. 또는 제 생각에는 인 것 같습니다와 같이 주관적인 의견임을 강조하는 화법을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반발심을 줄여주고 우리의 의견이 하나의 관점임을 인정하게 하여 상대방이 좀 더 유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상대방의 말 속에서 동의할 수 있는 작은 부분이라도 찾아내어 긍정적인 피드백을 먼저 제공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 말씀 중 부분은 정말 인상 깊습니다와 같이 상대방의 자존감을 건드리지 않으면서 대화를 이어갈 수 있는 다리를 놓는 것이죠. 이렇게 상대방의 말에 대한 존중을 기반으로 대화하는 방식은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줄이고 대화의 본질에 집중할 수 있게 해줍니다.
때로는 질문의 힘을 빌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직접적으로 설득하려 하기보다는 상대방이 스스로 생각하고 답을 찾을 수 있도록 질문을 던져보는 겁니다. 이 질문은 상대방의 시야를 넓혀주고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을 떠올리게 하는 촉매제 역할을 합니다. 혹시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방식이 가져올 수 있는 장점 외에 혹시 고려해야 할 다른 측면은 없을까요? 그 방법 말고 다른 대안은 없을까요? 예를 들어 와 같은 방식으로 접근한다면 어떤 결과가 나올 거라고 예상하시나요? 와 같은 질문들은 상대방이 자신의 생각, 틀에서 벗어나 새로운 시각을 갖도록 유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상대방을 우리의 생각 프레임 안으로 부드럽게 초대하는 것과 같습니다. 스스로 깨달음을 얻게 된 생각은 훨씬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하니까요. 외부에서 주입된 정보보다는 스스로 얻은 통찰이 훨씬 더 설득력 있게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이때 질문은 비난의 어조가 아닌 순수한 궁금증과 탐색의 어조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대신 무엇이 그렇게 생각하게 만들었는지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묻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개방형 질문은 상대방이 자신의 논리를 스스로 점검하게 하고 때로는 스스로 모순을 발견하게 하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사람의 마음은 때때로 자신이 가진 믿음과 다른 정보가 들어왔을 때 불편함을 느낍니다. 이것을 인지 부조화라고 하는데요. 상대방이 즉시 반박하지 못하는 새로운 정보를 부드럽게 제시하여 상대방이 스스로 인지 부조화를 느끼도록 유도하는 것도 한 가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의 기존 의견과 상반되는 객관적인 사실이나 통계, 혹은 신뢰할 만한 전문가의 의견을 참고 자료의 형태로 슬쩍 던져주는 식입니다. 직접적으로 당신이 틀렸다고 말하는 대신 이러한 정보도 있습니다라고 제시하는 것이죠. 굳이 우리가 애써 설득하지 않아도 상대방의 마음속에서 스스로 변화의 씨앗이 자라나도록 돕는 것이죠. 스스로의 인지 부조화를 해소하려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자신의 생각을 수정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정보의 중립성과 객관성입니다. 감정적으로 치우친 정보나 섣부른 판단이 담긴 정보는 오히려 역효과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스스로 정보를 탐색하고 숙고할 시간을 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성적인 존재이기도 하지만 감성적인 존재이기도 합니다.
때로는 논리적인 근거보다 감성적인 호소가 더 큰 울림을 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마음을 표현하며 함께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고 싶다는 진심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저뿐만 아니라 팀 전체에 어떤 부정적인 영향이 있을지 걱정됩니다와 같이 개인적인 감정이나 염려를 솔직하게 드러내는 방식입니다. 우리가 이 문제에 대해 함께 고민하고 해결책을 찾는다면 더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와 같이 협력적인 자세를 보여주는 것도 감성적인 접근 방식의 일환입니다. 진심은 어떤 능수능란한 말솜씨보다도 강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결국 진정한 마음과 배려에서 나옵니다. 딱딱한 논리만으로는 도저히 움직이지 않던 마음도 따뜻한 진심 앞에서는 조금씩 문을 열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인간적인 유대감을 형성하는 것이 때로는 가장 강력한 설득 도구가 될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말에는 세 가지 잘못이 있다고 합니다. 첫째, 조급하게 말하는 것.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지 않고 성급하게 자신의 의견을 개진하거나 충분히 숙고하지 않은 채 뱉어내는 말은 실수를 유발하기 쉽습니다. 둘째, 진실을 숨기는 것. 당장의 이익을 위해 사실을 왜곡하거나 숨기는 것은 장기적인 신뢰관계를 파괴합니다. 셋째, 맹인처럼 앞을 보지 않고 말하는 것. 이는 상대방의 상황이나 감정을 고려하지 않고 오직 자신의 관점에서만 이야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이런 잘못들을 경계하고 늘 신중하게 말하는 습관을 들인다면 소통의 어려움을 줄일 수 있을 겁니다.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한 번 더 헤아려 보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내가 지금 하는 말이 상대방에게 어떻게 들릴까? 이 말을 했을 때 어떤 결과가 초래될까? 를 미리 예측해보는 연습을 하는 것이죠. 이러한 자기 검열 과정은 우리의 언어를 더욱 섬세하고 효과적으로 만들 것입니다. 성급함보다는 신중함을, 거짓보다는 진실함을, 그리고 자기 중심적인 관점보다는 상대방을 포용하는 넓은 시야를 갖추는 것이 소통의 핵심입니다. 만약 직접 설득하는 것이 너무 어렵게 느껴진다면 간접적인 방법을 시도해보는 것도 현명합니다. 때로는 직접적인 대면이 감정적인 장벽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영향력 있는 제3자를 통해 자신의 의견이 전달되도록 하거나 상대방이 신뢰하는 다른 사람의 입을 통해 우리의 관점을 제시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혹은 특정 정보를 상대방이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여 스스로 깨달음을 얻도록 유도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모든 설득이 직접적인 대화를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니까요. 때로는 상황 자체가 가장 강력한 설득자가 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스스로 변화의 필요성을 느끼게끔 환경을 만드는데 집중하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문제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잠재적 위험이나 손실을 구체적인 데이터나 실제 사례를 들어 간접적으로 보여줌으로써 상대방이 스스로 판단하여 행동을 바꾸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간접적인 접근 방식은 상대방의 방어적인 태도를 누그러뜨리고 열린 마음으로 우리의 메시지를 받아들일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스티브 잡스처럼 끊임없이 논쟁하고 설득하는 과정도 때로는 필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의견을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한 끈기 있는 노력이었다는 점입니다. 그는 자신의 비전을 믿고 그것이 실현될 때까지 끊임없이 팀원들과 소통하고 토론했습니다. 그의 설득은 개인적인 감정이나 고집이 아닌 명확한 목표와 논리적인 근거에 기반한 것이었습니다. 논리적인 근거를 가지고 끈기 있게 자신의 의견을 제시하는 사람은 결국 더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CEO나 임원진에게 반대 의견을 제시하더라도 논리적인 근거와 확고한 신념으로 설득해내는 사람이 조직에서 더 중요한 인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도 상대방에 대한 존중과 배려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공격적인 논쟁이 아닌 건설적인 토론의 형태로 접근해야 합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고 자신의 주장을 명확하게 전달하며 최종적으로는 더 나은 해결책을 함께 찾아가는 과정을 지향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이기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모두에게 이로운 결과를 도출하는 것이 목적이라는 점을 명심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태도는 상대방에게 신뢰감을 주며 다음에도 기꺼이 우리의 의견을 경청하게 만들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소통이 어려운 사람을 대할 때 우리의 목표는 상대를 굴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우아한 승부사가 되는 것입니다. 이는 상대를 이기려 하거나 무조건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을 전체적으로 파악하고 가장 지혜로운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감정적인 소모 없이 지혜롭고 현명하게 상황을 이끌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나 고대 수사학 연구들을 참고해보면 설득의 기술을 더욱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수천 년 동안 인류가 발전시켜온 화술과 설득의 지혜는 현대사회에서도 여전히 유효하며 우리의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한층 더 성장시키는 데 귀한 통찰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을 지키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설득하려 애쓰다 우리의 마음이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때로는 설득을 잠시 멈추고 거리를 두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모든 싸움에서 이길 필요는 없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으려 하거나 모든 사람을 이해시키려 하는 것은 우리의 에너지와 정신을 소모시키는 일입니다. 때로는 한 발 물러서는 용기가 우리를 더 큰 지혜로 이끌어줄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의 평온과 행복이 가장 중요하며 이를 지키기 위한 선택은 결코 패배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자신을 위한 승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타인의 감정이나 반응에 지나치게 휩쓸리지 않고 우리의 중심을 잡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상대방의 행동이나 말 때문에 우리가 불행해질 필요는 없습니다. 그들의 반응은 그들의 문제이며 우리는 우리의 반응을 선택할 자유가 있습니다. 우리의 감정을 스스로 책임지고 외부의 요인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지혜로운 태도가 필요합니다. 자신을 돌보는 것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무기이자 궁극적인 설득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이 평온하고 단단해야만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는 소통이 어려운 사람을 만나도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그저 우리의 지혜를 발휘할 기회가 왔다고 생각해 보세요. 따뜻하고 진심 어린 마음으로 그리고 현명한 전략으로 상황을 헤쳐나간다면 우리는 분명 더 성장하고 단단해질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마음이 상하지 않도록 늘 응원하겠습니다. 이 여정 속에서 여러분이 더욱 단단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거듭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모든 관계에는 적절한 거리가 필요하며 때로는 그 거리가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것을요. 우리 각자가 소중하며 그 소중함을 지키는 것이 진정한 삶의 지혜입니다.